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지난번 4월 정식 발매 리스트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레이아크의 사이터스 알파입니다. 사이터스는 무려 2012년 스마트폰이 대중화가 되고 있을 때였죠. 그 당시에 스마트폰 전용으로 출시되었던 터치형 리듬게임입니다. 수년간 양질의 음악과 신선한 게임성으로 많은 인기와 팬들을 확보하기도 했는데요. 그 인기에 힘입어 그동안 사이터스2와 PS 비타 버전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먼저 스위치로 출시되었던 디모와 보이즈에 이어 사이터스 또한 사이터스 알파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이식되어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럼 닌텐도 스위치 버전의 사이터스는 어떤 느낌인지 지금 바로 플레이를 해볼까요? 패드 지원이 된다고 했는데 괜찮을까? 이어폰을 끼면 최상의 경험을 할 수 있대요. 오, 바로 한글로 나오네? 챕터, 스토리, 대전, 튜토리얼. 이 튜토리얼부터 해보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헤드폰 혹은 이어폰을 쓰면 최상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뭐 패드 뭐 누르라고? 못 봤어 나. 드래그. 아, 드래그는 LR 버튼이고 홀드는 버튼을 누르고 있으라고. <laughs> 야, 튜토리얼 엄청. 챕터 한번 가보자. DJMAX가 바로 열려있네? DJMAX로 가보죠. 친숙하니까 일단 DJMAX. 뚜두두두두. 노래가 몇 개나 있는 거지? 야, 진짜 DJMAX 명곡들만, 유명한 곡들만 모아놨네. 이거 한번 해보자. 스타트. 처음이니까 이지 모드로 해봅시다. 어? 뭐야? 매칭을 왜 해? 나 친구 없는데. <laughs> 나 친구 없어. 혼자 하네. 친구가 없는 저는 혼자 하겠습니다. 뭐 예상했던 결과 아닙니까?
뭐야? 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 <laughs> 어? 이거 그냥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타이밍 맞춰서? 쉽다. 이거 느낌이 약간 태고의 달인하는 느낌이 조금 나요. 버튼 두 개로만 움직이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죠? 재밌다. 이거 제가 방송용이라서 TV 모드로 하는 건데 터치로 하면은 훨씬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그게 없어요. 뭐라 해야 돼? 타격감? 뭔가 이펙트가 막 팍팍팍 터지는 느낌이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다. 네, 진동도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패드를 지원한다 했을 때 조금 재미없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러니까 재미없다기보다는 약간 호환의 느낌? 약간 최적화의 느낌에서 좀 불안했었는데 그렇진 않네요. 충분히 패드로 해도 이상하거나 하진 않아요. 클릭 FX가 효과를 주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 클릭 FX. 팝업 모드는 뭐지? 야, 탬버린 소리 뭐야? <laughs> 야, 무슨 <laughs> FX가 <laughs> 탬버린 소리냐고. 탬버린의 달인이야? <laughs> 진짜 탬버린 소리. <laughs> 자, 본인이 노래방에서 슈퍼 인싸가 되고 싶다. 그러면 사이터스에서 탬버린을 마스터하세요. 우리 온라인 대전 한번 가볼까? 누가 있을까? 온라인 대전에? 찾아보자. 어? 야, 있다! 야, 근데 온라인이 생각보다 빨리 잡히는데? 사람이 있어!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다고! 피해자 모임. <laughs> 탬버린 진짜. 탬버린 끌까? 아, 역시 모바일 게임 이식작은 사는 게 아니었나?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을 때 DJMAX 콜라보 때문에 이 게임을 사고 싶어요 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셨거든요. 그렇다면 그냥 DJMAX를 사세요.
아, 근데 몰라. 이거를 터치로 했을 때는 재밌을 수도 있어. 지금 제가 한 4판 정도 해봤거든요. 제 느낌상으로는 딱히 돈값을 한다는 <laughs> 걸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모르겠어. 이거를 제가 아직 터치 모드를 안 해봐서 확실하게 아 이거 똥게임이다 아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콘솔 모드로 했을 때는 살짝 지금 <laughs> 냄새가 나. 아, 재미는 있어. 혼자 할 때 재미는 있는데 알죠? 뭔지 알죠? 재미는 있는데 뭔가 부족한 그 느낌. 그러니까 원래 사이터스를 모바일로 했을 때 그 곡을 살려고 하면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는 5만원대에 모든 곡이 들어있는 거니까 한 200곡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런 거 생각하면 사이터스 팬분들은 스위치가 있다면 이걸 구매하시는 게 낫죠. 재미는 <laughs> 이상하다. 근데 이거 사이터스 자체가 엄청 오래된 게임 아닌가? 이거 내가 처음 핸드폰으로 했을 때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엄청 옛날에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약간 게임이 오래돼서 그런 건지 몰라도 내가 과거에 사이터스에 좋은 기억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십시오. <laughs> 하지만 재밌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실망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말이죠.
오늘 방송 요약, 사이터스를 구매하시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이거 네, 스토리 모드도 있었어요. 스토리 모드 한번 가볼까? 이거는 챕터고 스토리 모드 한번 가봅시다. 야, 스토리가 은근히 꿀잼일 수도 있어요. 잠겨있는데? <laughs> 뭐지? 챕터를 깨다 보면 뭐 스토리 영상이 나오는 건가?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왜 갑자기 DLC 느낌이, DLC 냄새가 훅 나지? 아, 아니겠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당황스럽고. 아무것도 선택이 안 돼요. 이거 챕터를 다 깨면 스토리가 나오는 거 뭐 그런 거 아닐까?
토탈 스코어를 모아서 본 챕터를 해금합니다. 이거 챕터 밑에 있는 게 데이터 0101이거든요? 이게 스토리 모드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쨌든 점수를 모아라 이건 것 같아. 그럼 뭐 일단 열심히 하란 소리네. 챕터를 일단 깨봅시다. 뭔지 뭐 스토리가 영상 감상이든 뭐든 봐야겠어. 내가 여기에 투자한 돈이 있는데 봐야겠죠? 근데 사이터스 엄청 인기 있는 게임이잖아요. 우리만 이거 약간 똥게임 <laughs> 이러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게 최소 몇 년 됐지? 한 5년 된 거 아닌가요? 그러면 5년 전에는 이게 갓게임이었을 수도 있어. 막 스마트폰 막 보급되면서 이런 게임이 나오니까 와! 야, 개쩔어! 이거 스마트폰 이거 바꾸니까 이 게임 뭐야 이거! 에 이러면서 <laughs> 그랬던 걸 수도 있어! 그 당시에. 그런데 이제 5년이 지난 지금 해보니까 어? 이게 이런 느낌이었나? 하면서 욕이 막 나오는 거야. 스마트폰에서 리듬 갓게임이긴 했어. 이게 그 당시에 디모랑 사이터스, 뭐 보이즈 이런 거 해서 지금도 기억하는 게 그 당시에도 막 디모를 제가 처음 했을 때 야, 이거 진짜 재밌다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스위치로 하니까 진짜 똥게임이었어. 해금 됐다고 했는데? 야, 씨, 야, 스토리 영상도 아니고 텍스트야. 이거 5만 얼마 주고 샀어, 이거를. <laughs> 아, 내 돈! 개빡쳐. 홈페이지에 있던 거라고? 아이, 쓰레기 새끼, 쓰레기 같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홈페이지가 <laughs> 폐쇄됐다고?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 게임을 5만원에 구입하시면 폐쇄된 홈페이지의 텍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그 텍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기꺼이 5만원 정도는 지불할 수 있잖아요. 이게 터치로 할 경우에는 저거를 손으로 직접 탭하고 드래그하고 홀딩하고 하는 거니까 패드로 하는 거랑은 재미가 진짜 천지 차이일 수 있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재미가 한 70% 정도는 떨어지지 않았을까, 패드로 하면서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또 해결됐어. 거지 같은 거 한번 더 보러 갈까요? 야, 개길어 텍스트. <laughs> 세 줄 요약해드릴까요? 자, 이거는 마지막만 보면 돼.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게 될지도 모른다. 자, 마지막 보이죠? <laughs> 마지막 줄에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이 게임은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아, 그래. 만약에 DJ맥스를 휴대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이터스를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은 돈을 좀 보태서 PSP 중고로 사세요. <laughs> 그게 나을 것 같아. PSP를 가방에서 꺼내는 순간 쏟아지는 무수한 악수의 요청이! 이거 제가 이거를 구매했을 때 초회 한정판? 초회 한정판이라기보다는 초회 특전? 그래, 초회 특전으로 OST CD가 같이 배송이 됐거든요. 이거를 중고로 팔려면 <laughs> 포장을 안 뜯어야겠죠? 어차피 집에 CD롬도 없다고요. 잘라 <laughs> 잘라.
꿈인가요? 우릴 보는 이 순간.